정보 융합이라고 하는 거는 매일 해야 되는 작업이죠.
뭐 얼마나 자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자주 보지는 않습니다. 가끔 올라와서 얘기를 합니다. 네.
차장님, 대통령께 일일 안보정보 보고 안 하십니까?
네. 네, 하지 않습니다.
안 하세요?
네.
가림막 뒤에 있는 우리 오중영 나, 나와주세요.
예, 오중령입니다.
네, 지금 어, 안보실의 오중령을 비롯해서 에이치아이디 출신 국정원의 최모 어, 이급하고 티에프가 지금 계속 말을 안 하고 있는데 실제 그렇게 되면은 이번 내란과 관련돼 있는 걸로 의혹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대로 갈 거예요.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. 그 티에프의 장은 최모 씨였죠? 이급 공무원.
아, 죄송합니다만 확인해 드릴 수 없는 것- 점을 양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임무가 뭐였습니까?
업무에 대해서 확인해 드릴 수 없는 점 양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아까 그 김건희 여사한테는 보고를 안 했다고 했죠?
업무에 전혀 연관이 돼 있지 않다고 말씀드렸습니다.
대통령한테는 말씀드릴 수 없다 했고요. 대통령 보고는.
예, 그렇습니다.
그럼 대통령이 그 통제한 특별 조직이네요. 그리고
조직이 어떻게 형성되는지는 제가 잘 알지 못합니다.
어 그리고 김태우 일 차장하고 이십삼 년도 유월 일일 날 에이치아이디 부대 방문했죠.
예.
어 그때 왜 거기 가는 거 우리 에이치아이디 오, 오중령이 주선했나요?
지시가 있었고 제가 그 부대에서 근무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연락 정도를 담당했습니다.
누구의 지시가 있었나요?
팀의 팀 상부로부터 지시가 있었습니다.
팀 누구로부터요? 상부 누구?
그 업무 개선에 대해서는 제가 확인해드리기가 제한이 됩니다.
그 대통령이 원래 가기로 돼 있었는데 왜 취소가 됐죠?
대통령님 관련한 사항은 제가 알지 못합니다. 저는 그런 이야기를 듣지 못했습니다.
대통령이 가기로 했는데 취소됐고 그래서 일 차장이 가게 됐고요. 그 이후에 왜 에이치아이디가 이번에 관여가 된 거죠? 비상계엄에.
저는 비상계엄에 대한 내용을 전혀 알지 못하고 팀 업무와도 관련이 없습니다.
그 얘기를 안 하면은 오중령이 제대로 얘기를 안 하면 비, 여기는 비밀이라고 할 수 없어요. 저 위기관리센터 내에 있는 티에프는 일상적인 임무를 하는데 비밀 임무라고 계속 감추게 되면은 에이치아이디 이번 작전 비상계엄에 도, 동원된 거와 오중령이 연관이 있다라는 의혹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.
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?
그, 예, 얘기해 보세요.
그 에이치아이디나 저희 팀의 업무에 대해서는 그 말씀하신 대로 제가
잠깐 조금 이따 얘기하시고, 어, 노상원하고는 자주 연락했죠.
예, 알겠습니다. 연락한 바 없습니다.
그러면은 그 실제 노상원하고는 알고 있죠. 사령관 할 때 노상원이가 그때 근무를 했으니까.
예, 사령관으로서 정보사령관으로서 근무한 사실은 알고 있습니다. 예, 드물게 제가 선발이 된 것은 맞습니다만 그 선발의 과정이 뭐 누가 어떻게 작용했는지는 제가 알지 못합니다. 명령이 나서 명령대로 갔습니다. 확인해 드릴 수 없습니다. 확인해 드릴 수 없습니다. 제가 개인적인 친, 타인의 개인적인 친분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 있는 위치는 아닌 것 같습니다.
네. 자, 네.
예, 차장님, 어, 이천이십삼 년 유월 초에 정보당국 관계자들과 육군 첩보부대를 방문하신 적 있습니까?
네, 그걸 특수정보부대라고 부르는데요.
예.
이십삼 년 유월 일일 날 갔다 왔습니다.
예, 이십삼 년 유월 일일 날이요.
예, 예.
목적이 뭐 특별히 있었습니까?
국가정보원에서 근무 수당을 예산을 지불합니다. 몇 년 동안 정체돼 있다 그래서 가서 격려 방문을 하면 인상하는 데 좋은 계기가 될 것이라고 건의가 와서 찾아가게 되었고, 대통령은 이런 실무적인 얘기를 아실 필요가 없어서 보고를 드리지 않고 갔다 왔습니다.
예. 예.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일일 날 방문한 것. 그러면 이제 계엄 선포일로부터는 이제 일 년 칠 개월 전인데 지금 이것이 격려 방문이 그때부터 이미 내란 획책 목적이 있었다 이렇게 에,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데 그러면 뭐 지금 그런 문제 제기는 전혀 상관이 없는 것이고 격려 방문 목적이었다는 것이고요. 그리고 지금 뭐 대통령께서도 함께 방문할 계획이었지만 취소됐다. 그것도 전혀 사실이 아니고.
그것도 전혀 사실이 아니라 이미 국가안보실에서 언론 공지를 몇 차례 낸 바 있습니다.
예.
아, 전혀 대통령의 방문 계획은 애초에 없었습니다.
그러면 지금 아까 출석해서 어, 진술을 했던 오모중령이 속해 있는 팀은 왜 만들었고 또 주된 업무는 무엇이었습니까?
이천이십이 년, 어, 유월에 출범한 팀인데요.
어, 당시에 인수위 시절에 출범 직전에 어, 국가안보실의 조직 개편을 어, 언론 브리핑을 한 바 있습니다. 어, 문재인 정부의 국가안보실 일곱 개 비서관실 규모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조정을 하다 보니까 경제안보비서관을 신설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정보융합비서관이 한 여덟, 아홉 명 규모가 되는데 그걸 빼다 보니까 아쉬워가지고 소규모의 정보융합팀을 그때 만든다고 언론에 알렸고, 그래서 이것을 국가위기관리센터에 넣게 됐습니다. 이유는 이 센터에 국방부나 이제 정보부서의 정보들이 모이는 곳이기 때문에, 그러나 관리는 해외 정보 그리고 대북 정책을 제가 담당을 하게 돼 있기 때문에 이 팀을 운영하는 것은 제가 맡겠다 이렇게 해서 승인을 받고 시작했습니다.
예. 그러면 정보융합 티에프를 위기관리센터 내에 이제 만들었다는 것인데 이 정보융합 티에프가 대통령께 직접 보고하는 비밀 티에프가 맞습니까?
그렇습니다. 보통 비서관들도 대통령께 직접 보고할 기회가 드물어서 이 팀은 사실 이 급 이하의 실무진이기 때문에 제가 주로 한두 달에 한 번씩 보고를 받고, 국가안보실장이 그동안 네 번 바뀌었습니다만은 오실 때마다 업무를 브리핑 드리고 또 때때로 같이 보고를 드렸고, 또 이 차장도 센터를 관할하고 이제 인원에 대한 평가를 하기 때문에 또 이 차장이 세 분이 바뀌었습니다. 또 그럴 때마다 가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곤 했었습니다.
네. 예, 마무리.
그러면 지금 차장님 말씀을 정리하면 지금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일일 날 아, 육군 첩보부대 방문했던 것과 관련해서 일 년 칠 개월 전에 있었던 이 일을 가지고 그리고 이 조직을 가지고 어, 계엄과 연결시키거나 내란과 연결시키는 것은 전혀 사실과 다르다, 이렇게 결론 지으면 되겠습니까?
팀원뿐만 아니라 저조차도 이 계엄을 사전에 몰랐기 때문에 전혀 연결이 안 되고요. 다만 이 소수의 티에프 인원들이 정보나 이 공작 경험들이 있기 때문에 안보실 내에서 사실상 터놓고 활발하게 누구한테나 인사를 하면서 교류하기가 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신비한 팀처럼 이렇게 오해를 할 수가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정보 분석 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김태효 증인 잠깐 앞으로 나오시겠습니까? 그때 간 전체 인원 이제 생각나셨습니까?
어, 정확치는 않지만 열 명 이내 정도였던 걸로 기억합니다.
열 명 이내 정도 됐죠?
네, 네, 네.
네. 그리고 그 정보 융합이라고 하는 거는 매일 해야 되는 작업이죠?
뭐 얼마나 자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자주 보지는 않습니다. 가끔 올라와서 얘기를 합니다. 네, 네,
차장님, 대통령께 일일 안보정보 보고 안 하십니까?
네, 하지 않습니다.
안 하세요?
네.
Presidential Daily Briefing이라는 말 아시죠?
네, 알고 있습니다.
미 씨아이에이에서 매일 아침 가서 보고하는 거 아시죠? 씨아이에이 차장이 대통령께 아시죠?
예, 예. 일주일에 한 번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이- 매일 하고 있습니다.
네네.
근데 차장은 대통령께 며칠 간격으로 하십니까?
자주 하지 않고요.
자주 하지 않았죠?
네네.
아침 시간 못 맞추시니까 자주 못했죠?
그건 아니고요. 어, 문서로 할 때도 있고 구두로 할 때도 있고 정기적인 정보 보고는
차장님, 정기적으로 매일 아침 일곱 시 반에 대통령 책상에 안 올라갑니까?
문서는 매일 올라가는데요. 대면 보고는 매일 하지 않습니다.
그럼 문서를 매일 올라가는 그 정보 융합을 아까 그 티에프에서 한다는 이야기입니까?
그렇지 않습니다.
그렇지 않죠.
네, 네네.
별도 임무죠? 네, 들어가 주십시오.
네.